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clears throat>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네, 코스피 마감시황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하네요. 진짜 연휴 길어가지고. 그리고 미국 4일 동안 오른 거는 오늘 하루에 반영을 하니까 60포인트? 몇 포인트 떴지? 65포인트 떴습니다. 어휴, 그래서 저는 <coughs> 박살났어요. 네, 곱버스도 거의 한 8, 9% 빠진 것 같아요. 이 61%에 거의 61%에서 59%로 떨어졌고요. 그러니까 이게 복리효과, 음의 복리효과 뭐 이런 관계 때문에 코스피가 2% 떨어지면, 2% 오르면 제가 4% 손해보는 게 아니라 더 손해봐요. 왜? 수익이 많이 나 있는 상태잖아요. 원금이 이제 잔고가 평가의 금액이 훨씬 높아졌기 때문에 그때 하락하는 거는 코스피 곱하기 2가 아니에요. 한 2.3은 되는 것 같아. SQQ도 잘리고 반토막, 그러니까 수익금의 반토막 잘리고, 그다음에 환율도 10원 떨어졌어요. 오늘의 엘리엇은 순환의 시간입니다. 제목을 대세하락 중간 숏 단타, 역회전 걸리면 한방에 훅 간다. 원래 죽는 건가 이렇게 하니까 그거는 좀 자학을 하는 것 같아. <laughs> 자기가 손해보고 나서 자기가 뭐 죽는 건가 이러면 그렇잖아요. 좀 꿀꿀합니다. 자, 오늘의 방송할 내용입니다. 오늘 계좌 공개를 하긴 하는데 핸드폰 막 카메라로 보여주는 거 이거 하기 싫어. 기분 나빠. 그거는 앞으로 이렇게 수익 날 때는 핸드폰을 카메라로 보여주고 손해 날 때는 그냥 핸드폰 캡처한 거 그냥 노출하고 말게요. 아유, 그것도 하기 싫은데. 이 자료는 <coughs> 오늘 코스피랑 <coughs> 코스닥만 하는데 나머지 지표들은 네이버 카페 자료실에 이렇게 알집으로 꺼서 올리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는 영상 찾아가시면 있어요. 이거 11월이 아닌데 9월인데. 네. 그 다음에 자, 유럽 폭등해서 끝났죠. 어저께. 미국도 폭등까지는 아니지만 4일째 하락 상승이라는 걸, 그걸 우리는 오늘 하루에 다, 어쩌면 저는 우리가 4일 동안 휴일이 아니고 미국 열릴 때마다 계속 같이 열렸으면 우리는 100포인트 합쳐서 100포인트 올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느 날은 20 몇 포인트, 어느 날은 30 몇 포인트, 그렇게 계속 연속으로 올랐을 텐데 오늘 하루에 오르다 보니까 65포인트. 이것도 뭐 크긴 큰데 실제로 다른 나라 연속 4일 동안 오른 거에 비하면은 우리는 이제 압축해서 하루에 올라야 되니까 조금 그게 약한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한 방에 훅 갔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거의 한 10%가 곱버스 한 10% 날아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곱버스는 전일에 비해서 6.3%인데 저는 한 10% 정도 손해본 것 같아요. 곱버스. 근데 이제 단타 하시는 분들은 정말 난감하겠죠. 자, 코스피 65포인트, 니케이는 그 전에 올랐으니까는, 그러니까 보세요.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볼 때는 야, 한국 왜 혼자서 저지랄이야? 혼자서 2.7%? 우리는 0.4% 이런데 한국 왜 저래? 그러니까 우리가 연휴인지 모르는 그 사람들은 그럴 수도 있어요. 참 슬픈 현실입니다. 자, 미국 시장 어저께 오른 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저께 오른 것도 솔직히 그 이제 4일째니까 약간 탄력이 둔화되고 21선 저항권에 들어가니까 약간 탄력이 둔화된 정도지 4일 동안 합친 게 큰 거죠, 우리한테는. 자, 그래서 코스피와 코스닥 두 가지만 보겠습니다. 삼성증권 HTS고요. 요거 안 했네. 잠깐만요. 어허, 내가 나가제 먹으러 간장게장 먹으러 멀리 갔다 오느라고 PC를 끄고 갔다 오느라고 요 마스킹을 안 해놨네. 아, 이걸 했어도 다른 화면에 뜨네. 자, 그냥 마우스를 잡으세요. 자, 요렇게가 일봉이고요. 요렇게가 주봉이고, 요렇게가 월봉이고, 요렇게가 30분봉이고, 요렇게가 연봉이에요. 딱 보시면, 야, 오늘 하루 종일 빵 뜬 다음에 하루 종일 올랐죠. 야, 이거 갭 거의 다 메꾸겠네. 요거 여기. 예. 그러니까 지금 박스권 회귀야. 이거 보세요. 아, 큰 박스권이 보세요. 엄청나게 존행 빠졌죠. 그 다음에 또 존행 올랐죠. 그 다음에 존행 빠졌죠. 덜 존행. 그 다음에 또 급등이에요. 그러니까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높아지고, 이게 여차하면 거대한 삼각형 패턴이 될 수 있어요. 한 2, 3일 더 오른 다음에 또 2, 3일 또 빠지고 이럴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단타꾼들만 왔다 갔다 하면서 다 죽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trailing stop 하게 되면 누구나 다 걸리게 돼 있어요. 왜? 비추세 구간이니까. 그리고 지표도 뒤죽박죽이에요. 후행선이 캔들을 깨질 않았나. 근데 갑자기 또 급반등해갖고 내일이면 또 돌파를 하지 않나. 그 다음에 환율이 10원 떨어지고 얘는 오르고 완전히 정반대로 가고, 이렇게 여러분들 65포인트가 떴으면 당연히 모든 지표가 매수 신호로 돌아서겠죠. 뒤늦게나마 parabolic 양전환, 그 다음에 21선 바로, 야, 21선 내일이면 내일 몇 포인트? 지금 21선이 오늘자로 여기 써 있어요. 여기 써 있어요. 요 초록색 여기 써 있네요. 여기 써 있네요. 2454네요. 2454. 근데 오늘 몇이에요? 2449네. 6포인트 모자라. 6포인트. 내일 6포인트가 아니라 20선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한 5포인트 정도만 오르면 돌파하겠네. 그쵸? 오늘 장중 고점이 얼마야? 장중 고점이 2453이야. 2453.95. 근데 21선이 몇이라고요? 2454.0. 야, 0.11포인트 모자랐다. 0.1포인트. 기가 막히네 이거. 장난친 것도 아니고. 자, 5일선도 돌아섰고요. parabolic 양전환 되고, 그렇지만 장기 이평선은 역배열돼 있는 상태고요. 오늘 한 방에 65포인트 떴으면은 뭐 삼선전환도고 뭐 나발이고 뭐고 다 매수로 돌아섰지. 근데 웃기는 게 올라갈 때는 이거 몇십 개를 양전환 시키더니 또 빠질 때는 또 한 10개 가까이를 음전환 되더니 또 한 방에 오르고. 그런데 주봉은 여기서 엄청난 큰 등락을 하고 있지만 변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보세요. 이게 마지막에 변화, 이게 마지막 음전환이 7월 1일자예요. 7월 1일 주간이에요. 그러니까 7월 첫째 주 이후로 7월 한 달, 8, 9 거의 두 달 반을 아무 변동이 없는 거야. 이 음전환도 양전환 될라다 말았죠. 그 다음에 깨고서 또 추가 음전환 될 뻔하다가 다시 또 돌아서 이거 갖고 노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러면서 단타꾼들 있죠. 숏플레이도 죽이고 롱플레이도 죽이고, 그 다음에 옵션에서는 시간같이 다 죽이고. 그 다음에 월봉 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건 이거예요. 네가 그래 여기서 오늘 65포인트가 떴어. 내일 또 100포인트 뜬다고 쳐보자. 그러면 너 여기서 뭐냐면 여기 써 있어요. 2970.68. 너 요거 넘을 수 있니? 지금으로 좀 이게 2450이라고 치면 거의 500포인트 가까이 500포인트. 너 그 앞으로 500포인트 오를 수 있어? 50포인트 이게 10번만 오르면 돼. 즉 대세 하락 중이라는 거예요. 대세 하락 중에. 그리고 이번 달 폭등했지만 월간으로 0.9% 마이너스예요. 월간으로 마이너스예요, 이번 달. 그쵸? 그리고 이따 계좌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막 그 급락한 것 같지만, 아니, 시장이 많이 세게 반등한 것 같지만 저 지난달도 플러스였어요. 이번 달도 아직은 플러스예요. 수익률이 두 달 연속 저는 이익을 보고 있다고. 뭐 찔끔 개미 코딱지만큼이지만, 즉 지금은 방향성이 없는 급등락을 반복하는 숏플레이어, 롱플레이어 다 죽이는, 나중에 대세 하락이 가서 엘리엇 말대로 진짜 뭐 2000도 깨지고 막 이래라 있으면 지나고 보면 이게 참 웃기는 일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시장에 워낙 많은 단타꾼들이 있기 때문에 그 단타꾼들 올렸다 죽이고 내렸다 죽이고 하면서 쏙쏙 그 감자탕 뼈, 돼지뼈에 그 뭐냐 살코기 이렇게 싹싹 빼먹는 딱 그런 상황인 것 같아, 내 느낌에. 자, 일봉 이렇게 됐고요. 아, 이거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약간 500포인트 이상 뜨지 않으면 양전환 안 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잘 보시면 여기 핑크 스캔들 있잖아요. 핑크 스캔들. 요 분홍색 선. 이게 36개월이라고 그랬죠. 36개월 지난달에 근처 갔다가 깽깽했죠. 또가 이거를 몇 번, 이때는요, 이때 몇 달이야 이거. 여기서 한 네다섯 달 놀았죠. 근데 한참 있다 또 놀았어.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은 정말 지치는 거거든요. 여기서 두세 달 동안 더 노는 거야. 한 2600까지, 2600이랑 한 2350이랑 이 박스권에서 한 이게 몇 포인트야? 한 200포인트? 200포인트를 오르락 내리락을 한 두세 달을 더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돌아버리는 거야. 그러면서 후행 스팬이 일단 안 깨고 있죠. 기가 막히죠. 이거 후행 스팬이 꼬리 달고, 아니, 그 종가가 올라갔잖아. 문제는 두 달까지는 이룰 수가 있어. 문제는 세 달 후에는 짱대 양봉으로 뽑아 올리거든요. 그러면 얘가 자동으로 이탈하게 돼. 캔들을 하향 이탈하게 된다고. 그거를 시간을 끌려고 그러나? 그러면 두 달 동안은 재미없으니까 단타꾼들은 그냥 2% 3%만 수익 나면 얼른 팔고 다시 또 반대로 하고 뭐 그렇게 하면은 좀 나을까? 좀 지겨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볼게요. 코스닥, 코스피 넘어가고요. 코스피 넘어가고 코스닥 넘어가 봅니다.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빵 떴습니다. 2.44%. 코스피랑 뭐 거의, 코스피보다 오히려 덜 올랐네. 거의 모양 똑같죠? 얘도 21선에 딱 갖다 붙여놨어. 장난치나 진짜 이거. 갖고 노는 거라니까. 숏플레이어들 너네들 죽어봐라고서 올려버린 거예요. 너 뭐냐, 숏 커버링 안 들어오면 너 뒤진다. 너 오늘 숏 커버링 안 하면 너 오늘 그 곱버스로, 예를 들어서 곱버스로 예를 들면 너 한 5% 손해 봤지? 괜히 연휴 때 괜히 곱버스 들고 있어. 아니면 너 풋옵션 사갖고 오늘 너 한 60% 날라갔지? 너 오늘 안 주면 내일 내가 더 올린다. 그러면 너 내일 한 20, 30% 더 손해 볼걸? 그러면 한 3일째 되면은 너 이제 그 빵일걸? <laughs> 이 짓을 하는 것 같다니까. 시위하듯이. 그러니까 대세 하락 중에서도 역회전이 걸리면 이런 꼴을 당하는 거예요. 저는 그나마 70% 넘었다가 이제 60% 깨졌어. 오늘 11% 손해본 것 같아. 괜찮다니까? 저 얼마 전에 생각해보세요. 한 달 전에만 해도 40 몇 프로대여서 줄었어. 78%에서 50%가 깨졌다니까? 근데 지금은 한 60% 근처 되니까는 아직 뭐 숨쉴만 해. 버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래서 단기 플레이랑 장기 플레이랑 이런 데서 차이가 난 것 같아요. 마음의 여유가 있거든요. 내일 또 10% 빠져? 아유, 빠지면 또 내일 또 50% 초반에 가겠지. 아, 내일 또 그 다음날 또 10% 빠져? 아유, 그럼 또 이제 40% 초반에 가겠지. 좀만 더 빠지면은 숏커버, 아니, trailing stop 절반 가격인데 설마 가겠어? 라고 안심할 거는 아닌데. <clears throat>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마찬가지예요. 얘가 양봉이라 되면 853 요겁니다. 요거 마우스. 그냥 <clears throat> 그 진동폭이 엄청 커졌다가 중간이었다가 작아졌다가 지금 이렇게 이게 여차하면 삼각형 만들 수도 있어요. 여기서 뜨면은 쌍바닥, N자형 바닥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다시 한 2, 3주 올랐다가 또 빠지잖아요. 그러면 삼각형 모델이 될 수 있어. 이거 여러분들 연구해 봅시다. 전 세계적으로 그럴 수가 있나. 자, 문제는 월봉입니다. 월봉. 코스닥이 이 월봉이 삼선전환도가 3개가 음전환 돼 있거든요. 얘는 사상 최고치를 넘지 않는 한 양전환이 안 돼. 그러면 얘는 나중에 돼지시든가 밖에 안 된다니까. 얘는 확실히 대세 하락이 맞아요. 왜? 지금 상황에서 사상 최고치 돌파한다? 너 사상 최고치일 때, 그러니까 1000포인트 넘었을 때, 코스닥 1000포인트 넘었을 때, 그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면 금리가 더 싸니? 아니요. 엄청 올랐는데요. 예탁금 더 많이 늘었니? 아니요. 엄청 없어졌어요. 신용 그때보다 많이 줄었니? 아니, 거의 근처랑 그때랑 차이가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 그 다음에 먹은 사람이 물린 사람이 많니? 누가 더 먹은 사람이 많니? 물린 사람이 많니? 사상 최고치일 때는 먹은 사람이 대부분이었는데 지금은 물린 사람들이 대부분이야. 그럼 올라갈 때마다 악성 매물이 튀어나올 수가 있어. 이런 상황이라고요. 요렇게 지표들 지금 삼선전환도 보면 코스피를 기준으로 하면요.
코스피 기준으로 하면, 자 보세요. 요렇게 볼게요. 요렇게 보면 되겠네. 자, 일봉 양전환 오늘 됐어요. 주봉은 음전환 중이에요. 월봉도 음전환 중이에요. 그 다음에 월봉은 양전환 되는 게 거의 불가능할 정도고, 주봉은 한번 시도해볼 만해. 한 2, 3주 더 오르면 양전환 한번 시도할 만해. 자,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하락장입니까? 상승장입니까? 그러면 누구나 다 하락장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번 반등장 이거 버틸 수 있어요? 아우, 나 여기서 좀만 더 오르면 나 손절해야 돼. 이런 분들이 태반일 거예요. 저처럼 3300 근처에 숏을 치고서 아유 79%, 78% 수익 났다가 70% 깨졌네. 아, 오늘 59% 갔나? 60%가 깨졌어. 그러니까 최고가 대비 한 20% 정도 토해낸 거예요. 야금야금 토해낸 거랑 오늘 하루에 거의 10% 토해낸 거랑. 자, 여러분들 단타하는 게 더 유리한가요? 장타하는 게 유리한가요? 그리고 발을 뻗고 잘 수가 있잖아. 어저께 SQQQ 지우고서 <clears throat> 2천 몇백만 원, 2200, 300 벌었다가 한 돈 1,000만 원으로 줄었어요. 2200만 원 벌었나? 게다가 1100만 원도 안 될 거야. 수수료 빼고 그러면. 이런데 마음이 너무 편한 거 알아요? 아, 그러면 그 2천 몇백만 원 벌었을 때 지우지. 그러면 마음이 불편했을 거야. 왜? 더 오르면 어떻게 할 뻔하려고? 어떡하려고? 그건 자기 이율 배반적인 거거든. 그러니까 밤에 잠을 잘 수가 있어. 밤을 편하게. 아, 곱버스 하나만 해도 그냥 룰루랄 하면 돼요. 예, 시장 전체, 전세계 증시 하락으로 보는 거는 변함없는데 원칙을 지켜나가고 그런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빨리 보고 지나갈게요. 그냥 기분 꿀꿀하니까 넘어갈게요. 자, 이게 뭐, 코스닥도 있고요. 삼성전자, 곱버스, 네, 원달러 넘어갈게요. 아, 차트 오늘 20몇 개 발송 나갔거든요. 내일 아마 다 받으실 거예요. 아, 아직 발송 나간 건 아니고 밖에다 내는데 택배 아저씨가 와서 가져가야 돼. 근데 설마 오늘 안 오진 않겠지? 연휴 다음 날인데. 그러면 내일 대부분 내일 받을 거예요. CJ 택배니까. 그 택배 아저씨 그 송장에 핸드폰 번호 있으면 전화 좀 걸지 마. 그거 내 전화번호 아니니까. 그 택배 아저씨 전화번호니까. 그리고 발송지 주소도 저희 집 주소나 제 사무실 주소나 뭐 이런 게 아니에요. 그거 택배 사무실 주소야. 그리고 최모 씨로 발송될 수도 있어. <laughs> 엘리어스로 발송될 수도 있고. 아, 코스피도 지금 작업하다가 말았는데 코스피도 좀 해야 되는데. 그리고 그 멤버십 회원 중에 술친구 회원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다른 분들은 아주 그 최소한의 금액만 받고 보내드립니다. 이거 노가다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판넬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판넬 알루미늄 값 올랐어. 이거 한 돈만 원 올려야 돼. 너무 남는 게 하나도 없이 그냥 노가다 하는 것 같아갖고. 자, 곱버스 벌써 1년 4개월 됐습니다. 작년 5월 10일이에요. 내가 왜 곱버스를 3년 장투하려는지 지금 1년 4개월 지났어. 아직도 최소 1년은 남았어요.
하고 계좌 트는 것까지 다 보여드리고, 그 당시에 1800만원짜리 이제 큰 계좌를 보여드리죠. 네, 이렇게 되고 첫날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3300 딱 찍기 바로 직전. 왜냐면 저는 1000포인트 깨진다, 900포인트 깨진다 이렇게 예상하고서 숏을 들어간 거고, 지금까지 잘 버티고 있어요. 1000포인트 이상 먹었다가 최근에 한 200포인트 반등하고 있죠. 네, 괜찮아요. 나중에 150포인트, 200포인트 수익이 났을 때 뒤돌아보면 맞아, 그때 78% 갔다가 40%대 갔다가 요동을 몇 번을 치더라 그거. 특히 추석 때 폭등한 거, 그 하루에 60, 거의 70포인트 올랐잖아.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 그때 내가 10% 이상 손해봤어. 막 이런 추억이 있을 거예요. 근데 단타 하시는 분들은 추억이고 뭐고 기억도 안 나. 하도 많은 매매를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거 하는 뭐 취지가 언론사에 곱버스 하면은 다 망한다는 거, 그 다음에 뭐 3700, 4000 간다는 거. 그 당시에 이때 제가 숏을 들어갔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빠진다고 그럴 때 같이 숏 치면요, 역회전에 걸려서 죽는다니까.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곱버스 들어가고 풋옵션 사고, 왜 대세 하락이라니까. 미국도 반등할 것만큼 했으니까 이제 죽어봐 하고서 숏을 쳤는데 그냥 연휴 4일 동안에 어떻게 대처도 못하고 4일 동안 미국 상승한 거를 오늘 하루에 <clears throat> 다 반영을 하다 보니까 하루에 65포인트 뜨는 폭등. 야, 곱버스가 200원 넘게 205원 오른 건 처음인 것 같아. 떨어진 거는. 제 계좌를 보고 하세요. 계좌. 자, 오늘 계좌입니다. 원래는 핸드폰 보여드리고 이걸 보여드리죠. 근데 핸드폰을 꿀꿀해서 시간도 걸리고 그래서, 자, 오늘 193만원 손해봤어요. 수익률이 6.3%예요. 6.3%. 이게 어저께 비해서는 6. 그러니까 전일 비해서는 6.3%지만 이거 저기 뭐냐 수익이 많이 나인 상태에서 6.3%면요 원금 대비로는 거의 10% 하락이에요, 이거. 근데 반대로는 좀만 오르면 많이 수익이 나는 거죠. 왜냐면 원금이 작으니까, 원금 대비니까 현재 평가금액 대비 상승률이 하락률 상승률이 아니고 수익률은 원금, 투자 원금에 대한 상승률 하락률을 계산하기 때문에 원금이 적고 수익이 많이 나 있으면 그 수익률이 팍팍 늘고 줄고 해요. 야, 193만 원, 야, 200만 원 손해 안 봐서 다행이다, 씨. 근데 이번 달 어쨌든 37만 원 이익이야, 이번 달 9월 1일부터. 그래서 어쨌든 지금 59%예요. 이게 78%까지 갔다고. 그러다가 지금 20% 줄어든 거야. 1000만 원 정도 줄었어요. 1800만 원 계좌가 1000만 원 정도. 그래도 훌륭하긴 한데 남들이 볼 때는 뭐 야 대단하다 그러겠지만 어우 짜증나다 저도 이거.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여러분들 이번 달 아직 260만 원 플러스예요. 오늘 폭등을 했는데 알고 보면 오늘 한 1000만 원 넘게 깨진 거야. 그리고 지난달도 70만 원 이익이에요. 그 전달 1600만 원 마이너스고, 환율도 10원 떨어지고. 아, 참 그래서 꼴꼴합니다. 자, 정리합니다.
대세하락 중에 중간에 숏 단타를 치면 어쩌다가 한번 역회전에 걸리면은 한 방에 훅 가는 수가 있어요. 뭐 2% 먹고 3% 먹고 1% 먹고 이렇게 하다가 한 방에 그냥 7, 8% 확 날린다니까. 근데 문제는 오늘 버텼어. 야, 이렇게 폭락했을 때 어떻게 해주냐. 근데 내일 또 내리면 어떡하려고. 그래서 저는 항상 질문해요. 원칙이 뭡니까? 로스 컷이든 trailing stop이든 뭐 이게 있습니까? 아니요. 그냥 지표 보고 이렇게 뭐 대충 감으로. 그러면 진짜 위험해요. 이렇게 오늘 하루에 역대급으로 폭등 폭락하는 날은 한 방에 진짜 훅 갈 수가 있어요. 레버리지까지 일으킨 분들은 더 큰일 나는 거고. 자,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 저도 꿀꿀한 기분 마치도록 할게요. 네. 어쨌든 수고 많이 하셨고요. 중요한 내용은 제가 그 멤버십 방송이랑 그다음에 또 자료실에 알집으로 꺼서 올리니까 많이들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예. 그 하루에 400원 엘리엇 후원하면서 멤버십 방송에서 같이 많은 논의를 하기 바랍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